자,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유럽 판매량이 더 높은 차량입니다.
그렇죠.
인기 또한 상당히 좋고요. 자, 넓은 적재 공간, 따라올 차가 없는 차량입니다. 보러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강동부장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자신있게 준비한 차량 보시기 전에 중고차는 어디서 사야 되죠?
찬카입니다.
스카.
많이들 아시겠죠? 네, 구독자도 많이 늘어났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번에 자신 있는 차량은 바로 옆에 보이는 우아한 자태를 풍기고 있는 차량이고요. 우리나라보다 다른 나라에서 많은 인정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정확히 유럽 판매량이 상당히 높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제가 싱가포르에서도 상당히 많이 봤어요. 국내보다 오히려 해외에서 인기가 높은 차량입니다. 국내에서는 이제 소나타보다 윗등급으로 프리미엄 세단으로 만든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차량 스펙은 어떻게 되죠?
네, 2012년식 i40 왜건 차량이고요. 왜건이 상당히 인기가 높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1700cc 디젤 엔진, 연비 좋고 힘 좋고, 그리고 넓은 적재공간까지 모든 걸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좀 있습니다. 25만 킬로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관리 상태가 어떤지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네, 가시죠. 자, 이 차량 주행거리는 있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깨끗한 바디와 관리 상태, 놀라운 관리 상태 볼 수가 있습니다. 전면 디자인, 현대가 추구하는 헥사 디자인으로 멋있게 구성되어 있고요. 국산차에서 많이 보지 못한 옵션이죠. 프리미엄 세단답게 전방 감지 센서, 그리고 데이라이트는 LED로 이렇게 멋있게 꾸며줬습니다. 그리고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요. 가까이 한번 비춰주시죠. 라이트가 상당히 이쁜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안개등도 요 하단에 이게 멋스럽게 장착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크롬으로 그릴을 크다랗게 형상해 놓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본넷 라인 전반적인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매력적인 다크 그레이 색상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 유리, 유리도 상당히 큰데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전면 썬팅 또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와이퍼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 라인 주차하다 많이 기스나는 쪽이죠. 하지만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휠 상태 전반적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고요. 디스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앞 타이어는 80% 이상 남아 있고요. 자, 이쪽 라인 보면 또 말끔하죠.
그렇죠.
아주 사이드 미러 말끔한 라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문콕 한번 볼까요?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키가 적용된 차량인 만큼 크롬으로 버튼을 형성해 놓았습니다. 자, 왜건하면 또 요 스타일을 뺄 수가 없죠. 자, roof rack, 여행을 갈 수 있게끔 roof rack까지 아주 듬직하게 알루미늄으로 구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루프 라인 아주 멋지고요. 자, 이쪽 라인도 포인트를 줬어요. 딱 이렇게 크롬으로 포인트를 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뒤 휠 상태 전반적인 컨디션 좋고요. 디스크 상태 좋습니다. 뒷타이어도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뒷 디자인 보시면 완벽한 디자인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로고만 빼면 거의 유럽차예요. 상당히 멋스러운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매력 포인트는 바로 뒤쪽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옆쪽에서 한번 라인 한번 비춰주시죠. 아주 아름다운 라인을 가지고 있는 왜건형 차량이고요. 왜건형이기 때문에 당연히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 뒤에서 보면 뒤에 한 4명이 탔어요, 사람이.
그렇죠?
자, 보시면 라이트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아주 기하학적인 모양으로 고급스러운 느낌 내려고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에쿠스를 닮은 테일 램프 디자인이죠. LED로 멋있게 디자인이 잘 되어 있고요. 크롬을 아낌없이 쫙 썼습니다. 여기서 끝까지 썼고요. 스포일러가 여기 장착되어 있고 요 히든 형식으로 LED가 또 하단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 자재가 정말 많이 들어갔어요.
그렇죠?
하단에도 하이 글로시 재질을 쫙 썼고요. 그리고 머플러 듀얼로 아낌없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또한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 디자인에서 이렇게 길게 얘기한 적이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렇다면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볼까요?
보시죠. 자, 트렁크 보시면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일반 SUV 이상 상당히 큰 트렁크 공간 볼 수가 있고요.
고급 자재를 썼어요.
그렇죠. 여기도 알루미늄으로, 이 국산차에 이런 게 별로 없어요. 알루미늄을 이렇게 멋스럽게 아주 해놨고요. 튼튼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또 국산차에서 보기 힘든 구조죠. 이쪽 하단에 커다란 수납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 버클까지 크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말 구석구석 거의 뭐 에쿠스답게 <laughs> 만든 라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폴딩이 가능하죠.
네, 2열 폴딩이 당연히 가능한 구조고요. 그러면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재 공간이 상당히 넓은 트렁크 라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웬만한 짐은 다 들어갈 정도로 아주 넓은 공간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당연히 차박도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상당히 커요. 자, 이쪽 라인 주차하다 많이 개선하는 쪽이죠. 하지만 전반적인 컨디션 아주 좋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반적인 컨디션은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쪽 라인 문콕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괜찮네요. 깨끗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사이드미러 여기 원래 살짝씩 깨지는데 이 차는 사이드미러도 아주 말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패밀리카, 그리고 차박, 캠핑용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신데요. 그만큼 뒷좌석이 중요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뒷좌석 공간 보시면요, 상당히 널찍하게 길쭉하게 제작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 내장재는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고요. 뒷좌석 시트가 상당히 깔끔한 게 인상적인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문쪽 먼저 살펴보시면요. 상당히 묵직하게 제작된 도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방풍 방음재는 상당히 두껍게 고무 재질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뒤쪽 열선까지 설치되어 있는 패밀리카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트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가운데는 타공 시트로 제작되어 있고요. 옆쪽 라인은 아주 단단한 가죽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촉감 또한 상당히 좋고요. 쿠션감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하단에는 이렇게 벌집 매트까지 깔려져 있고요. 가운데 송풍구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하이 글로시 재질로 제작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강부장님 뒷좌석에 앉아 계신데 좀 어떤가요?
어우, 상당히 넓은 공간, 제가 볼때 그랜저급 이상의 공간을 확인할 수 있고요. 천장 라인도 말끔하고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이 장착되어 있는 만큼 역시 프리미엄 세단이구나 할 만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뒤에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자재로 이 크롬과 하이 글로시를 조합해 송풍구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하단에도 두 개, 총 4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앞좌석이 상당히 궁금한 차기도 합니다. 또 그러면 앞좌석에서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좌석 앉았고요. 역시 상당히 고급스러운 재질로 만든 게 맞습니다. 앞좌석도 정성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딱 보면 중앙 집중식으로 딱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전체 다 하이 글로시 재질과 크롬으로 상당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져 있고요. 버튼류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만들었어요. 진짜 뭐 에쿠스 이상급이라 봐도 될 만큼 자재는 아낌없이 사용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앙에 정품 AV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JBL 사운드 좋은 거죠. 그리고 이쪽에 블루투스 기능은 당연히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 상당히 좋은 곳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아주 좋은 위치 되어 있고요. 특이한 건 현대가 이렇게 만든 경우가 없었거든요. 도어 락 버튼이 여기 있어요. 정말 유럽에 최적화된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 신기한 거 봤는데 열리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들어오고 닫히면 이 빨간색으로 나와요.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차량입니다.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 cluster analyzer 공기청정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공조 시스템 그리고 AV 버튼 모두 다 요 중앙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게 좀 특이한 건데 액티브 에코 기능, 연비를 더욱 향상시키는 기능인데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 좀 위치가 좀 안 맞기도 한데 뭐 다른 이유가 있겠죠. 자, 수납 공간도 이쪽에 별도로 위치되어 있습니다. USB 단자, 아이포드 단자, AUX 단자 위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 그랜저 기어 노브네요. 그랜저의 기어 노브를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쫙 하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주행거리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5만 927km. 계기판은 시인성 좋은 LED와 더불어 가운데 칼라 LCD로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상당히 정숙함을 느낄 수가 있는 또 마법의 차기도 합니다. 자, 핸들 쪽 보시면 이쪽에 요즘 많이 쓰는 기능이죠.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트립 기능, 그리고 이쪽 블루투스 버튼, 그리고 오디오 버튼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와이퍼 스위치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현대 차량답지 않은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쪽이 라이트 버튼이 아닙니다. 라이트 버튼은 왼쪽에 오토 라이트 레버가 위치되어 있고요. 별도의 안개등 라이트도 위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자석 오토 윈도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직접 오셔갖고 현대차, 기아차 타시는 분은 직접 한번 확인하시면 아, 뭔가 틀리구나 할 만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세세함이 느껴진다는 거죠.
그렇죠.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깜빡할 뻔했는데 전동 시트 또한 <laughs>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키높이 기능도 가지고 있어요. 자, i40 유럽 기준의 차입니다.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안전사양까지 빠지지 않았고요. 듀얼 에어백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모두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엔진룸에서 제가 또 확인 한번 해봐야겠죠.
보러 가시죠.
자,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i40. 연비 좋고 디젤 아주 힘 좋은 아이죠. 1700cc의 놀라운 연비와 힘, 두 가지 다 느낄 수 있는 그 승차감까지 좋은 차량입니다. 자, 두 손을 놔도 지금 핸들 쏠림 없고요. 아주 부드러운 주행 가능합니다. 디젤 차라 아주 중저음의 엔진 소리 느낄 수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세금도 저렴해요. 그리고 개방감 또한 상당히 좋게 잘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도 위아래로 높아서 잘 보이게 구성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잘 달려요. 참 좋아요.
자, i40만의 fun driving 또 즐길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정차 시에도 정숙함을 느낄 수 있고요. 뭐 핸들, 기어 노브, 떨림 거의 없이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유턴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노면이 좋지 않아서 막 흔들리는데도 잡소리 없이 아주 만족한 드라이빙 느낄 수 있고요. 자, 한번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엔진 소리, 중저음의 배기음 상당히 좋고요. 자, 부드러운 드라이빙, 좋습니다. 자, 편안함 승차감 넣을 수 있는 역시 바로 해치백 스타일 왜건이라 하죠. 왜건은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상당히 만족스러운 드라이빙 성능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브레이크 또한 밀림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잘 서고요. 정차할 때 느낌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옵션까지 좋아서 상당히 완벽에 가까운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차량 하체도 한번 보러 갈까요?
네, 하체 보러 가시죠. 자, 대한민국 왜건의 바로 1등 주자 i40입니다. 프리미엄 왜건. 그렇다면 저희가 또 하부 또한 봐야겠죠. 자, 보러 가시죠. 자, 머플러 보시면 국산차답지 않은 아주 튼튼한 머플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머플러는 역시 두 개 장착되어 있죠. 자, lower arm입니다. 고급 자재인 알루미늄으로 사용을 해줬고요. 스프링 상태, 쇼바 상태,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뒤쪽입니다. 하부 lower arm 상태 고급 자재인 알루미늄으로 사용을 했고요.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링크도 아주 좋네요. 자, 이쪽은 이제 운전석 쪽입니다. 운전석 아래쪽 lower arm. 여기도 알루미늄 사용했네요. 상당히 고급 자재인 알루미늄 사용해줬고요. 조인트 상태, 부싱 상태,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좋고요. 조인트 상태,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네요. 자, 이쪽은 이제 미션 쪽입니다. 미션 쪽 오일 새는 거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리 상태 전반적으로 우수하네요. 자, 전면 타이어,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변마모 또한 없습니다. 자, 후면 타이어 역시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차량은
완벽한 바디를 갖고 있는 i40, 연비 좋고 힘 좋고 거기에 유지비까지 저렴한 차량입니다.
현대가 아낌없이 투자하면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 보여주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궁금한 사항은 저희 대표번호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항상 친절히 전화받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